안녕하십니까, 거미건설 한비호입니다. 오늘 초량 현장 옥상은 현재 시트 방수를 1차 해놨고요. 아직 실란트가 마르질 않아서 내일 중으로 이제 중도를 볼 예정입니다. 이쪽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화단을 구성을 해봤고요. 여기는 또 600가구로 해서 벽체까지 같은 톤으로 한번 돌려봤는데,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떤가요? 제 눈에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약 한 6일에 걸쳐서 이 계단을 시공을 오늘 이제 마쳤는데요. 슈퍼하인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재의 참 도드라짐이 새삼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. 지금 아직까지는 양생이 지금 안 돼서 이제 조금 전에 마쳤죠. 살포 작업을 마치고 지금은 이제 양생 단계에 들어와 있는데, 아이고 내일 이거 또 보양제 뜯고 나면 상당히 퀄리티가 수준이 올라가지 않겠나 싶습니다. 자, 여기는 복도에서 올라오는 3층 입구인데요. 여러분들이 우리 구독자님들 처음부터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아주셨는데 처음 영상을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 그림이 아마 상상은 안 가지 싶습니다. 상당히 저희도 고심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 이렇게 오늘로써 7월 슈퍼하인으로 인해서 약 한 7mm 두께로 잡아냈죠. 자, 여기까지 오기까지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. 다 해놓고 나니까 상당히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마 이제 등까지 달리고 내일 보양제를 뜯고 등까지 달리면 상당히 아마 색깔이 도드라지지 않겠나. 고급 그 자체가 아닐까요? 럭셔리 자체가 한층 더 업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여기도 마감을 목작업을 한 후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. 하나에서 열까지 참 신경이 안 쓴 데가, 손이 안 간 데가 없습니다. 지금 한쪽에서는 장을 설치하기 위해서 지금 3층 주택에 장과 싱크대가 들어가고 있죠. 하여튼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